그룹 방탄소년단의 제이홉이 맏형 진에 이어 팀에서 두 번째로 입대해 국방의 의무를 이행합니다. 소속사 빅히트뮤직은 26일 제이홉은 입영 연기 취소 신청을 마쳤다며 군 입대 관련 후속 소식은 추후 정해지는 대로 안내해드리겠다고 전했습니다. 제이홉의 입대는 방탄소년단 멤버 가운데에서는 지난해 12월부터 복무 중인 맏형 진에 이은 두 번째입니다. 1994년생인 제이홉은 2020년 개정된 병역법에 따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의 입영 연기 추천을 받아 만 30세가 되는 2024년 연말까지 입영이 연기돼 있었습니다. 그는 최근 이를 자진 취소함으로써 국방의 의무를 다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한 것입니다. 제이홉은 앞으로 입영 통지서가 나오는 대로 현역으로 입대합니다. 빅히트뮤직은 제이홉이 병역 의무를 이행하고 건강하게 복귀하는 날까지 따뜻한 응원과 변함없는 사랑을 부탁드린다며 당사도 아티스트에 대한 지속적인 지원과 애정을 아끼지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빅히트뮤직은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2025년부터 팀 활동을 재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다른 멤버 가운데 일부도 이 같은 계획을 위해 연내 입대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한편 제이홉은 다음 달 3일 디지털 싱글 음원 온 더 스트리트를 공개합니다. 이번 신곡은 듣기 편한 멜로디와 따뜻한 가사가 조화를 이루는 힙합 장르로 제이홉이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